안녕하세요. 장보경 힐링타로입니다. 일요일 휴일 잘 보내고 계신지요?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좋죠? 자, 오늘의 일요일 오늘의 운세 해볼 타로는 이제 뮤즈라는 타로 카드로 이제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그리스 신화의 여신 이야기죠. 이 여신들이 문화적, 음악적 이런 걸 다 재능이 있는 그 신들의 이야기죠. 이 타로 카드도 서양에서 건너온 거잖아요. 다 그리스 신화 이야기, 별자리 이야기 이런 게 많죠. 성경 이야기 등. 자, 힐링, 이 뮤즈 타로는 시적인 내용을 힐링으로 타로 카드로 이제 만들어낸 건데 오늘의 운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쥐띠의 오늘의 운세 한번 볼게요. 쥐띠의 오늘의 운세는 이게 3 Wands 저기예요. 3 Wands는 이제 뭔가 기다리고 한 개는 이루었지만 뭔가 기다리는 건데 이거는 짧게는 2, 3개월, 길게는 2, 3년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쥐띠의 오늘의 운세에서 이게 Wands 3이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뭔가 기다리고 기다리면은 이거는 뭐든지 우리가 인내심, 끈기, 집념이 없어서 포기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게 나왔기 때문에 Wands를 뜻하는 이게 내용이거든요. 타로 카드가. 그래서 기다리고 인내하고 부단히 노력하고 이러면 기다리시면 되는 날로 보이니까 지금 진행하고 뭐 하시는 일이나 가족 간의 사업, 뭐 직장, 뭐 연인 간에도 뭔가 계획을 세우고 있으면 짧게는 2, 3개월, 길게는 2, 3년이 걸리는 걸로 이렇게 봐드리고 싶습니다. 자, 소띠 오늘의 운세 한번 볼게요. 소띠 오늘의 운세는 이거는 펜타클을 상징하는 거죠. 8부 펜타클이죠. 8부 펜타클은 약간 지금 금전적으로 고난, 고통, 역경일 수도 있어요. 묶여있고 어디 이제 부동산에 묶여있으면 내가 이제 쓰고 싶을 때 못 쓰잖아요. 그렇게 지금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뭔가 묶여있어서 답답하고 갈증나고 힘들고 이런 걸로 보입니다. 오늘의 운세는. 그렇지만 이거는 잘 버티고 시간이 지나면서는 해결하는 거니까 오늘은 답답하고 스트레스 받겠지만은 지나면 이제 역경만 요 고비만 넘기면 이제 확 풀리는 걸로 나오죠. 자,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한번 볼게요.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는 페이지, 이거 이모에서는 이제 컵 상징이거든요. 페이지 컵이 나왔죠. 페이지 컵이 얼마나 금방 얼마나 저기 블링 저기 뭐랄까 신입사원이 금방 사회생활 나간 신입사원이 얼마나 순수하고 예쁘고 열심히 일하려고 하겠어요. 자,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페이지 컵 상징이 나왔기 때문에 뭔가 나의 이제 가족이나 뭐 직장, 연인 간에도 말도 예쁘게 하고 새롭게 태어나고 나를 치장하고 꾸미고 예쁘게 포장하고 이런 감성적으로 감동을 주려고 가족 간에도 호랑이띠도 뭐 예를 들어 음식을 맛있는 거 해준다든가 월요일이면 또 직장 출근하실 거잖아. 사업 간에도 새롭게 뭔 요즘 다 힘드니까 감동적인 뭐 하찮은 커피 한 잔을 사주고 뭐 초콜릿이나 뭐 사탕 하나를 이렇게 주더라도 연인 간에도 이렇게 해보시면서 서로 힘든 뭐 이래 힘들어가는 과정을 이렇게 힐링하면서 한번 마음적으로 좀 힐링하고 온화하게 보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봐드릴게요. 자, 토끼띠 오늘의 운세 한번 봐볼게요. 토끼띠 오늘의 운세는 19번 선이 나왔죠. 19번 태양. 자, 이 태양 너무 이제 이 컬러도 자 옐로우에 레드에 정말 이제 황금 주변 환경이 화사하고 열정적인데 앉아 있잖아요. 선은 그래도 태양이 나를 보호해 주니까 요 카드의 78장 중에는 매우 긍정적인 카드에서 이제 top 5 안에 드는 좋은 카드죠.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도 누군가 지켜주고 돌봐주고 도와주고 환하게 웃고 선처럼 태양처럼 태양에 구름이 끼면 이제 날씨가 흐리지만 그래도 태양이 반짝 빛나면 그래도 화창하니 다 온 만물을 생동감 있게 비춰주고 주변인을 밝게 다 해주잖아요. 자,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선이 나왔기 때문에 가족 간의 화합이라든가 직장생활 사업도 잠깐 뭐 안 되던 것도 태양처럼 밝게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연인 간에도 그동안 진척이 안 됐으면은 진도가 태양처럼 환하게 태양신이 도와줘서 환하게 비춰주고 잘 될 걸로 봐드리고 싶습니다. 자, 용띠 오늘의 운세 한번 봐볼게요. 용띠 오늘의 운세는 요거는 완주파를 상징하는 이제 거죠. 뭔가 이제 빠르게 진행되든가 그동안 지지부진하던 게 싹이, 우리가 땅에 싹을 뿌리면 그 싹이 자라는 거를 이제 기다리잖아요. 근데 싹이 이제 또 감질나게 빨리 안 나올 수도 있죠. 자, 이거는 안 나던 게 싹이 어느 날 밭에 가보니까 싹이 돋아나 있고 뭔가 지지부진하게 진행됐던 게 갑자기 진행되고 갑자기 콜이 오고 갑자기 이제 사인이 떨어지고 이제 갑자기 이제 빨리 하는 거죠. 그래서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도 그동안 주춤되고 잘 진행 안 됐던 게 빨리 연락도 오고 뭐 빠른 속도로 좋은 쪽으로 긍정적으로 이렇게 갈 것 같아요. 가족 간에도 항상 좋을 순 없잖아요. 저 의기소침에서도 빠르게 좀 화기애애해지고 직장 사업도 빠르게 뭔 생동감 있게 진행되는 것으로도 보이고 연인 간에도 그냥 일상이었지만 빠르게 뭔가 좀 가슴 열정, 가슴에 열정이 불타오르고 이런 게 생길지 않을까 이렇게 봐드리겠습니다. 자, 뱀띠 오늘의 운세 한번 봐드릴게요. 뱀띠 오늘의 운세는 Wands, 이거는 검왕이죠. 여기서는 이제 여기 이 타로는 여신이기 때문에 다 여신이 나오죠. 검왕이니까 자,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검 사인이 보이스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냉정하게 관찰하고 판단하고 뱀띠 오늘의 운세 이게 나왔기 때문에 뭐가 내가 원하는 게 아유 대충 뭐 어떻게 좀 되지 않을까 하시면 안 돼요. 이거 검은 확실한 단호박이고 강력한 거거든요. 뭐 투쟁, 혁명 이럴 수도 있으니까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게 나왔기 때문에 뭐 가족 간에 뭐 사업, 뭐 직장 동료나 뭐 연인 간에도 예를 들어 그냥 그 전에 뭐 잘못한 거 아예 그냥 뭐 넘어가 이렇게 그냥 막 구랭이 담 넘어가듯이 하려고 하지만 상대방에서는 그렇게 용납을 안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아이고 내가 그 전에 뭐 질책받을 거는 질책받을 각오를 하고, 안 그러면 먼저 그냥 웃으면서 잘못한 거 있으면 사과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오늘 뱀띠 운세에서 나왔기 때문에 검사인이 나왔기 때문에 날카롭고 뭐 언쟁도 나올 수도 있지만 뭐 이런 걸 미리 보시면 그러려니 하시고 이제 좋게 이제 지혜롭게 넘어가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봐드릴게요. 말띠 오늘의 운세 한번 봐볼게요. 말띠 오늘의 운세에도 세븐 검이 나왔죠. 자, 이 특징은 원래 이 카드의 특징은 원래 이게 약간 재치도 있고 이트도 있고 이렇거든요. 근데 이거는 나의 정보, 아이디어, 비전을 말하지 마라. 나의 정보, 아이디어 이거를 누구한테 도난당할 수 있다. 잘 간직하라. 이렇게 봐드릴게요. 자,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가족 간에야 뭐 그런 거 없겠지만 직장, 사업 간에 그런 뭔가 나만의 노하우 아직 펼쳐지지 않는 게, 제가 이런 말을 들은 게 있어요. 내가 무슨 일을 한다면 그 일에서 성공을 하고 내가 성취의 이득을 보고 남한테도 추천해야지, 나는 이제 이득을 내지도 않고 굉장한 아이디어 비전을 먼저 남한테 이렇게 힌트를 주고 정보 교환을 주면 상대방에서는 머리가 더 좋고 수성이 발달하신 분들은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그거를 자기 두뇌에 이제 떠오르는 이런 응용력을 해서 더 먼저 발전할 수도 있죠. 자, 이것은 공부하는 학생도 그래요. 자격증 하시는 분들도 먼저 나의 비전, 아이디어, 나가 이렇게 공부한다는 걸 정보를 주지 마시고, 뭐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걸 주시고, 또 직장 승진 이런 것도 이렇게 얘기하면 그걸 나를 밟고 그분이 또 먼저 승진할 수도 있으니까, 말띠 운세에서는 이런 조심하라고 나왔으니까 한번 조심해 보세요.
양띠 오늘의 운세 한번 봐드릴게요. 양띠 오늘의 운세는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죠. 운명의 수레바퀴 양띠 운세에서는 잘 나왔던 것 같네요. 제 기억으로는 이제 카드 종류는 틀리지만 양띠분들도 이제 운명의 수레바퀴는 멈추면 안 되죠. 돌아가야 되죠. 돌아가면서 운명일 수도 있고 내가 하는 일이 천직일 수도 있고 나의 가족이 운명이니까 다 만난 거죠. 가족도 그렇고 사업이나 직장생활, 연인 간에도 운명일 수도 있고 또 하시는 일이 그동안 요즘 이런 사태로 직업도 바뀌고 뭔가 많은 패턴이랑 이런 게 많이 바뀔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걸 뭘 구상해 보든지 그런 걸로 갈지, 새로운 터닝 포인트, 다른 걸로 이제 바꿔볼지 어떻게 이렇게 보여요. 이게 보면은 연인 간에는 재혼, 그 전에 이제 헤어졌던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항상 이게 우리가 임상을 많이 해보잖아요. 그러면 연인 간에는 재회운이 이게 운명의 수레바퀴가 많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떻든 양띠 운세에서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기 때문에 운명적인 나를 맞이할 수도 있고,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뭐 지지부진해도 나의 이게 운명일 수도 있고, 안 그러면 과감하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 터닝 포인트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한번 봐드릴게요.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는 15번 데빌이 나왔죠. 이 데빌은 욕망 이런 거잖아. 데빌은 뭔가 이제 첫눈에 이제 반하고 꽂히고, 이거 내가 이거는 처음에는 욕심을 집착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유혹에 또 약할 수도 있거든요. 유혹에. 그래서 이게 욕망의 쇠사슬에 묶이면 예를 들어 이제 못 벗어나죠. 예를 들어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고 돈도 써본 사람이 쓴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거는 욕망이 나왔기 때문에 불법적인 거, 예를 들어 돈 욕심이 갑자기 많아진 거죠. 돈 맛을 알면. 그래서 이번 한번 괜찮겠지 하고 이제 넘어갈 수도 있겠지, 이렇게 욕심을 내보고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리고 불륜도 이렇게 많이 나와요. 이 카드가 나오면. 그래서 오늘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욕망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욕망이 지나치면은 이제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적당한 내가 어디 집착이랑 욕심나는 거 있지만 어느 정도, 예를 들어 주식도 이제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라잖아요. 목까지 가려다가 이제 더 추락할 수 있죠. 그러니까 오늘의 원숭이띠 운세에서 욕망이 나왔기 때문에 적당히 마지노선을 정해놓고 오늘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너무 지나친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마음을 비우면서 이제 잔잔한 소소한 일상을 한번 맞이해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봐드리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 한번 봐드릴게요. 닭띠 오늘의 운세는 Page Sword voice는 이제 검 사인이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것. 페이지 소드니까 이제 페이지 소드도 이제 신입사원처럼 이제 코트카드에서는 계급이 낮잖아요. 금방 신입사원이니까 얼마나 열정이 가득하겠어요. 그리고 굉장히 이 소드 친구는 머리가 예민하죠. 촉이 좋고, 그리고 오늘 이게 나왔잖아요. 닭띠 오늘의 운세 이게 나왔기 때문에 오늘 가족 간에 뭐 동료, 휴일이니까 동료 만날 일 없지만 그래도 전화통화 이렇게도 할 수 있죠. 중요한 일은 통화할 수도 있고 이렇거든요. 밀렸던 회사 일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연인 간에도 오늘은 진실해야 되는 거예요. 요 페이지 이제 소년이 굉장히 의심도 많고 머리도 좋고 촉도 발달해 있어가지고 오늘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상대방한테 진실하게 말하라. 진실하게 말해야 돼. 안 그러면 상대방이 거짓말하는 걸 또 알 수 있어요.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선의의 거짓말도 할 수 있죠. 이제 상황을 판단해 보면서 될 수 있으면 막 그렇게 뭐 중요하고 그런 거 아닌 것 같으면 진실을 말하고 미리 말씀하시고 이렇게 상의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자, 개띠 오늘의 운세 한번 봐드릴게요. 개띠 오늘의 운세는 6번 Lovers가 나왔죠. Lovers는 3 더하기 3. 완성, 최초의 완성수는 3이잖아요. 3이 6 두 개 합쳐진 거잖아요. Lovers는 모든 거 오늘은 블링 블링하고 가족 간에 오늘 휴식을 취하시면은 가족 간에 이제 주변 공원 산책이나 특별한 뭐 음식을 해 드시든가 안 그러면 시켜 먹든가, 뭐 오늘 사회적 거리 때문에 밖에 가서 사 먹기는 외식하기는 그러시면 뭐 시켜 뭐 배달의 민족에 시켜 먹으셔도 되잖아요. 그리고 연인 간에도 Lovers가 나왔기 때문에 개띠 오늘의 운세는 연인들이 한층 더 돈독해지고 신뢰가고 더 사랑스럽고 행복한 날로 보낼 걸로 보입니다. 자, 돼지띠 오늘의 운세 한번 봐드릴게요. 돼지띠 오늘의 운세는 에이스 컵 emotion, 컵 상징이거든. 컵이 나왔죠. 에이스 컵은 여기 얼마나 이 바닷속 이제 화사한 풍경이 나오잖아요. 물이잖아요. 물은 정화되고 물은 정말 지혜고 거스리지 않고 흘러가잖아요. 결국에는 물이 이제 계곡물, 또랑물이 흘러 흘러 큰 바다로 가잖아요. 오늘 돼지띠 운세에서 이제 물 사인이 나왔기 때문에 뭔가 내가 지혜롭게 물처럼 모든 걸 포용하고 안아주고 용서해주고 물 같은 넓은 만용을 부렸으면 좋겠어요. 물이 이제 또 쓰나미 해일이 나면 무섭지만 오늘의 운세에서는 물 에이스가 나왔기 때문에 모든 걸 새로 시작하고 받아들이고 용서하고 사랑하라, 이렇게 오늘 봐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운세도 이렇게 한번 봐봤습니다. 건강들 잘 챙기시고 요즘 마음도 힘들고 경제도 힘들지만 우리 그래도 열심히 살아보아요. 감사합니다.